와, 향기 아주 진하다. 아, 향 끄떡 좋은데. 농장 울타리인데 가꾸지 않았고, 이게 안쪽으로 감국이 있는데 이게 한 뿌리입니다. 근데 아주 굉장히 지금, 음, 칠, 팔 년 된 거라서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. 여기 여러 종류의 그 덩굴들이, 특히 한산돌 같은 거 올라가 있고, 음, 사이질빵 이런 것들이 올라가 있고, 또 야생팥, 여우팥 같은 게 올라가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도 위에 꽃들 올려가지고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어, 이쪽은 따로 번진 것 같은데 이게 아까도 있죠. 이거 보이는 거는 이렇게 좀 이렇게 번지고 있죠. 이거 이렇게 번진 거는 곤드레 나물하고 그 고려 엉겅퀴입니다. 이쪽 그늘져서 아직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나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내일은 여기가 아마 영상 일, 이 도 정도로 떨어질 겁니다. 그래서 어느 것까지 살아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여기 주변을 다 감국을 하려고, 근데 감국을 하려면 이제 이렇게 잡초 덩굴은 다 제거해야 되는데, 그래서 그렇게 할 겁니다. 왜냐면 이건 여기 엄청 많아요. 얘들이 워낙 그 번식 잘 되는 애들이라. 여기 감국이 한 삼백 개 정도는 이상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매년 종자 번식을 좀 잘해서 많이 번지거든요. 여기는 지금 여기 계곡물을 갖다가 어, 끌어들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모터를 통해서 끌어들이고 있는데, 여기 이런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있는데 <laughs> 없앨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내년에 좋은 곳으로 옮겨주려고 합니다. 여기도 이렇게 피어 있고요.
이거 들깨는 잔뜩 있는데, 네, 다 이거 감국이죠. 하다못해 여기 뭐 이런 데 필 때도 어디나 감국은 다 있어요. 쭉쭉 가볼까요? 뭐 근데 아직 지금 제가 갈아입어야 되는데 우선 제가 이렇게 뭐 비를 맞고 있기도 하고, 또 저한테 가보시 조금 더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은, 아, 저 등에도 있고 그런데 정말 많아요. 그리고 오늘은 좀 채취 좀 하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 감국이 너무 많아 가지고, 어, 그리고 얘네들이 약성은 뛰어나요. 어떤 사람들 큰 꽃 감국이 뭐 약성 있는 것처럼 거짓말 하는데 뭐 달고 뭐 이건 안 달다 그러는데, 큰 꽃 감국은 거의 전체를 다 잘라도, 이건 조금만 잘라도 같은 성분과 같은 맛이 나요. 이게 저 성분이 강하다는 거지, 글씨 무슨 차이가 있다든지 그게 좋다든지 그런 건 아닙니다. 큰 꽃 감국이 순한 게 아니라 약성이 워낙 없어요. 꽃이 약간 더 크니까 예쁘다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 꽃 뭐 전체적으로 똑같습니다. 잎 똑같고 꽃도 똑같고 그게 클 뿐이지. 그리고 번식은 또 이게 또 더 잘 돼요. 워낙에 또 강하니까 얘들이. 예, 뿌리가 살아있으면 이렇게 이제 한 뿌리가 나와서 이렇게 가지를 친다고 말씀드렸죠. 그거는 뭐 국화과들이 대부분 이렇게 해요. 저, 이 떨기 형태를 표현하는 국화과들은 다 이렇게 합니다. 환선 덩굴도 있고, 어, 지금 무서리가 한번 내린 것 같은데, 그렇지만 무서리에도 얘들은 끔찍 안 합니다. 그리고 얘들이 대인서리 낼 때까지는 계속 피했을 거예요. 향긋합니다. 그냥 바짝 대면 좀 진한데 그 진한 느낌 좋아요. 여기도 그냥 요거는 한 몇 개는 일로 심었었는데, 옮겨 심었었는데 이렇게만 번졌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작은 것도 엄청 많아서 이거를 내년엔 다 옮겨주려고요. 봄에. 이거만 제대로만 갖고 오면 전체를 다 꽃밭으로 덮을 수는 있는데, 멧돼지가 와서 이거 막 파놔가지고 나무까지 기대어서 이렇게 많이 폈잖아요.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저쪽으로, 저쪽으로 한번 더 갈까? 저쪽은 햇빛이 많이 들어서 좀 잘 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두릅나무긴 한데, 이건 두릅나무 보이죠? 이게 자르고 자르도 이게 뿌리를 다 뽑아버리기 전에는 계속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긴 두릅나무보다도 땅두릅이 맛도 훨씬 낫고, 뭐 식감, 약성 모든 면에서 뛰어납니다. 그래서 어, 근데 이거는 가시도 있고 잘못하면 막 여러 개 찌르고 그러기 때문에 그게 너무 많이 번져요. 그래서 요거는 제거하고 뿌리를 갖다가 밖에 심든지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근데 밖에 나면 또 워낙 많은 사람들 와서 다 따가고 그런 거까지 참겠는데, 다른 걸 다 방치해 막 직접 밟고 그래서 주변 거를 물터에 치지 않으면 막 이렇게 절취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꽤 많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. 뭐 이해는 하는데, 이런 데 와서 하나 가지고 싶은 그런 마음은 이해하는데 피해가 크죠. 올해는 냉동도 많이 날 것 같은데 올해는 좀 비료 좀 줘야 되겠다. 낙엽 같은 게 많이 있거든요. 그 낙엽비로 주려고요. 여기다가 덮어놓으면 됩니다. 앞으로.